안녕하세요. 정보플러스입니다. 네, 각 분야 전문가들을 모시고 전문적인 의견 또 활용할 수 있는 정보 함께 나누는 시간인데요. 예, 오늘 이 시간은 어, 보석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신뢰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, 어, 신뢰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라는 신념으로 어, 삼십 년이 넘게 여러분과 함께 외길을 걸어오신 분입니다. 네, 보석 전문가 킴스보석의 김남표 사장님 모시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모든 비즈니스가 정말 신뢰 중요하지만 특히나 더 아주 중요하죠.
예, 이, 특히 귀금속 또 다이아몬드는 진짜 어, 신용이 굉장히 그 생명처럼 중요하고요.
네. 네. 네.
어, 다이아몬드가 사실은 그 포씨라 그래요.
네.
그래서 그 포씨 원칙으로 어, 다이아몬드를 그 판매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 C 중에 캐럿 무게, 예, 다이아몬드 무게가 많을수록 가격이 올라갑니다.
네. 네. 아, 네네. 네. 무게 크기죠?
<laughs> 크기죠. 예, 그래서 클수록 좋은 겁니다.
어, 네네. 네.
두 번째는 아, 색깔이에요.
네.
아, 색깔이 아, 하얄수록 맑을수록 아, 값어치가 올라가서 그것도 어, 포씨의 칼라로 들어가고, 어, 세 번째가 투명도, 흠집, clarity.
네. 네. 네네. 아, 투명, clarity.
예, 예, 흠이 없을수록 값어치는 올라가고, 어, 네 번째가 마지막 그 다른 건 다 자연이 주는 거지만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다이아몬드를 커팅이에요.
네. 네. 아, 커팅.
그래서 예, 포씨에서 가장 중요하게 치는 게 이제 어, 커팅을 쳐서 특히 요즘은 어, 무게, 색깔, 흠집도 중요하지만 이 컷에 따라 가격이 굉장히 좌우가 되기 때문에 그 포씨 원칙을 하는데요.
네. 네. 커팅. 네. 네, 네.
그래서 오늘 아, 많은 분들이 그 다이아몬드를 구입하실 적에 걱정하는 것이 진짜 속지 않고 좋은 물건 저렴하게 사는 걸, 예, 그걸 참, 예.
그럼요. 워낙 고가의 제품이니까 정말 속지 않고 좋은 제품을 어떻게 잘 구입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.
<laughs> 예.
네.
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특별히 그 포씨 원칙 그걸 말씀을 드리고, 사실은 어, 저희 킴스보석에서 더 한 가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어, 파이브 씨인데요.
네. 네. 네.
어, credibility, 예, 신용을, 예, 오늘 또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요.
아, 신용. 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아, 저희가 지난주에 기쁜 소식에 아, 저희가 그 인터넷 신용기관인 그 웰프에 아, 킴스보석이 아, 파이브 스타로 등급이 됐고요.
어. 네.
예, 그 우리 직원이 그 검색을 해봤는데 아, 무려 아, 한 달에 여덟 가지, 여덟 개나 그 감사의 글과 또 compliment가 올라와 있대요.
아. 네네. 아, 그거는 뭔가요? 그러니까 제품을 킴스보석에서 구입하신 소비자들이 인터넷에 어떤 그 리뷰를 올리는 거예요?
그렇죠.
네.
그래서 이것은 어, 아주 소비자의 그 독후감 <laughs> 같은 거죠. 그래서 어, 진짜 킴스보석 다이아몬드가 좋았다.
어. 네.
<clears throat> 품질이 그럼요.
나쁘면 나빴다라는 것도 올리나요?
어, 그것도 올리죠.
어.
그런데 예, 저희가 진짜 아까 그 더 양심적으로 좋은 다이아몬드, 정확한 품질, 또 좋은 퀄리티를 진짜 도매 가격으로, 예, 그래서 저희가 했더니 진짜 그 소비자들이 아주 예, 정확하십니다.
네. 네.
그래서 예, 킴스보석이 아, 무슨 국내 기관이 아닌 아, 전 세계가 이 웰프를 보고 어, 등급을 정한답니다.
어, 맞아요. 아, 네네.
예, 그래서
전에는 어떻게 이렇게 입소문을 통해서 어디가 정말 믿을 수 있다, 좋다, 이렇게 입소문을 통해서 어, 났는데 요즘에는 정말 더 정확하게 그 어, 신용을 평가하는 기관이, 인터넷 기관이 있네요.
예,
네, 그를 통해서 젊은 분들이 많이 글들을 올리시나 봐요.
예, 그래서 그 기관이 이제 최근에는 식당 등급도 그 기관을 통해서 그 아마 그 주정부에서 아마 의뢰를 한 정도로 굉장히 그 웰프가 신용 있는 기관인데 그래도 한인 기업으로 예, <laughs> 예, 그래서
네. 아, 네. 네. 아, 그렇군요. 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사실 저희가 식당도 마찬가지고 어떤 물건을 구입하려고 했을 때 정보가 없으면 어디를 가서 정말 어떻게 좋은 제품을 잘 해야 되나 이런 어, 걱정이 앞서기도 해요. 예, 그럴 때 그런 어, 인터넷 등급, 신용 등급 기관을 이렇게 활용하면은 정말 믿을 수 있겠네요, 그것도.
예, 그래서 뭐 진짜 저희들이 진짜 양심껏 진짜 아주 좋은 품질, 예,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.
네. 네. 네.
특별히 요즘은 이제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이제 우리 젊은 일 점 오 세 이 세들이 예, 주말에는 저희 킴스보석의 문정성시를 이뤄서 예, 아주 저희들도 어, 더 좋은 물건을 공급할 수 있고 또 그분들도 영업권이지만 아, 진짜 킴스보석의 품질이 어느 그 뭐 유명한 보석상에 내놔도 못지않고 또 거기다가 품질도 좋고 가격이 좋다고 아주 칭찬을 해줘서 또 그분들이 입소문을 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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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지않다. 네. 네, 네.
예, 또, 또 오신 분들이 그 인터넷까지 그 고맙다는 글을 남겨서 저희도 아주 보람이 있고, 예.
네. 그렇죠. 아유, 보람이 있으시겠어요, 진짜. 네. 오늘 이 시간은 킴스보석에서 또 특별히, 어, 특별 다이아몬드 세일을 준비를 하셨는데요. 예, 어떤 제품?
예, 그래서 저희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, 저희가 진짜 그, 그 포씨 원칙, 예, 다이아몬드의 아주 제일 중요한 아주 포씨 원칙을 하고, 예, 그래서 어, 그 포씨 원칙을 지키는 보석상이 유일하게 전 세계 티파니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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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그래서 오늘은 그 포씨 중에서 색상, 색상인 그 색깔을 얘기하는데, 아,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
아, 예. 음.
티파니는 스물여섯 가지 그 등급에서 최고 상품 여섯 개만 해요.
네. 네.
그래서
아, 원래 이제 다이아몬드가 스물여섯 가지 종류면 티파니 같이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그런 보석상에서는 최상급에서부터 여섯 가지만 취급을 한다.
그러면요.
그 나머지는 이제 조금 좀 질이 떨어지니까 취급을 안 하는 건가요?
안 하죠. 왜 그건 왜냐하면 그 이제 그 신용 또 가게 reputation 때문에 하는데, 요번에 저희 킴스 보석에서는 어, 티파니보다 한 등급 더 좋은 다섯 가지를 예, 결혼 예물에 특별 세일합니다.
예. 네. 네. 아. 아, 그러면은 더 등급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줄이셔가지고 더 최고의 상품만 지금 엄선해서 다이아몬드 특별 세일을 준비하셨습니다.
예.
아, 아직도 또 결혼 시즌이죠, 지금도?
그러면 그래서 사실 어, 이제 가을까지 가는데 특별히 아주 유월이 아주 피크입니다.
그렇죠? 네네. 예. 피크.
그래서 많은 젊은 분들이 그 다이아몬드 쇼핑을 하는데, 한번 킴스 보석에 저희 그 세 명의 감정사가 있고, 또 다이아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진짜 다른 유명 브랜드가 빠지지 않는 저희 그 두 명의 지아이 certified 디자이너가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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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예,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노력하고 연구를 하고 해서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신부 웨딩 반지라든가 진짜 독특한 디자인도 말씀만 하시면 저희들이 예, 그 자리에서 스케, 스케치를 해서 예 해서 마음에 들 때까지 <laughs> 만들어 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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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디자인하고 스케치부터. 네. 네. 여러분 아시죠? 킴스보석에 세 명의 공인 지아이에이 감정사가 계시고 또 지아이에이 공인 디자이너 두 명이 계셔서 정말 그 트렌드를 선도하고 유행을 여러분께 이렇게 인포메이션을 정말 앞서가는, 어, 디자인의 인포메이션도 드리고, 또는 여러분이, 어, 원하시는 디자인을 갖고 오시면 즉석에서 스케치에서부터 완제품에 이르기까지, 어, 모든 진짜 원스톱 쇼핑이에요.
예.
그리고 또 결혼이 지금 아니어도 뭐 가을 뭐 이렇게 미리미리 또 준비하시는 분들이 쇼핑 시즌이기 때문에 예, 오셔서 상담부터, 어, 다 문의를 하시면은 아주 좋겠습니다. 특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용에서부터 그죠?
예.
어, 정확한 감정, 어, 뭐 등급을 다 매겨서 이렇게 해드리니까요. 예, 어떤 제품이 오늘은 이제 소개해 주실 제품?
예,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다이아몬드도 어, 이렇게 flawless부터 일 등급부터 다 C를 했습니다.
네. 어, 네. 네.
그래가지고 어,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도록. 그래서 그 포씨 중에서도 D 칼라에서 H까지, H 칼라까지 했는데 그것도 다 이번에 세일하는 것은 excellent cut으로 예, 저희들이 했고, 품질도
네. 네. 네, 네, 네. 네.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흠집이 전혀 없다는 원 헌드레드 퍼센트 그죠?
예,
불가능에 가까운, 어, flawless 다이아몬드에서부터, 어, 지금 D 칼라에서부터 H 칼라에 이르기까지 다섯 가지 여러분이 오시면은요, 최상의 품질을, 어, 특별 세일로, 특별 그러면은 또 다른 곳과 좀 차별화된 어떻게 더 특별히 해주실 건가요?
H 칼라까지. 어, 예, 저희 사실 킴스 보석은 어, 그 도매상입니다. 그래서 아, 저희는 직접 그 다이아몬드를 아, 클럽 회원이기 때문에 아, 구입을 해서 저희들이 wholesale로 물건을 받아서 또 직접 세공, 세- 그 저희가 공장을 갖고 있어서 직접 만들어서 유통 과정이 진짜 직접 생산입니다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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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맞습니다.
예, 예.
네네네.
그래서
말로만 특별이 아니라 정말 오시면 특별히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이 실감하시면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족하시게 제품을 구입하시고, 어, 여러분이 그 후기까지도 그 인터넷에 올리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만족하실 수, 어, 있는, 어, 그런 제품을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, 어, 킴스보석에서 마련한 특별 다이아몬드 세일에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궁금증 있으시면 언제든지 킴스보석, 어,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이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